삼십사 번. 마지막 문장에 빈칸이 돼 있어. 자, 여기 먼저 읽는 거야. 여기 먼저 읽고 전제 대입한 다음에 근처의 문장 읽어야지. As long as가 뭐냐? 접속사지. 그러니까 뒤에 절이 들어가야 되겠네. 뜻이 뭐야? As long as가 뭐뭐 하는 한, 뭐뭐 하는 동안. In promoting learning. In 다음에 ing가 뭐야? 뭐뭐 하는 데 있어서. Promote가 촉진하다니까 물론 승진시키다 이런 뜻도 있지만 촉진하는 데 있어서 뭐를? 학습을. Instruction이 뭐야? 교육이잖아. 학습 또는 교육 또는 퍼포먼스 이런 것들을 촉진시키는 데 있어서 S가 부여하는 한 그때 one, one이 주어일 땐 뭐라 그랬어? 누구나야. 어? 모든 사람 중에 어느 한 사람이니까 누구나. Ought to는 뭐야? Should잖아. 조동사 ought to. 요거 부정할 이따 하겠지만 ought to를 부정할 때는 not이 사이에 들어가는 거야. Ought to not이 아니라 ought not to. 이따 이거 설명할 거야. Ought to가 뭐라고? Should의 뜻이란 말이야. 누구나 that 이하라고 결론을 내선 안 된다. The technology, 기술이 has been successfully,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되어졌다. Integrate가 통합하다니까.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되었다라고 결론 지어서는 안 된다. 적어도 그 사용자에게 있어서는. 어려운 문제였어. 수능이었으니까, 작년 수능 문제였으니까 어렵겠지. 더군다나 삼 점짜리 문제였잖아요. 대입해보면 사용자가 성공적으로 성취하는 한 친숙함을 그 기술과의. 이 번이라면 사용자의 선호, prefer의 명사야. 상호작용에 대한 그 사용자의 선호, 뭐 다른 사용자들과의 상호작용에 대한 그 사용자의 선호가 persist, 지속되는 한. Persist가 지속되다, 유지되다라는 뜻이지. 삼 번이라면 사용자가 계속해서 이용하는 한. Employ가 원래 이용하다야. 거기서 고용하다가 나온 거야. Outdated가 뭐야? 구식의, 시대에 뒤떨어진 구식의 교육 어? 테크닉, 기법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이용하는 한. 사 번 사용자가 voluntarily 가 자발적으로인데 in이 붙었으니까 반대말이지 뭐. 자발적이지 않게, 사용자가 자발적이지 않게 익숙해져 있는 한. Used가 익숙한이라는 뜻이단 말이야. 뭐에? Misuse, 오사용. 그 기술의 잘못된 사용에 익숙해져 있는 한.
어려웠어. 아마 이 문제가 빈칸 추론 네 개 중에서 제일 어려웠을 거야. 사용자의 그런 초점이 기술 그 자체에 있는 한 그것의 사용이라기보다는, 요 its는 뭘 가리켜? 기술을 말한 거지? rather than은 뒤에 거라기보다는 앞에 거야. 사용자가 기술의 사용이라기보다는 그 기술 자체에 초점을 두는 한, 이렇게 된 거야. 자, 되게 어려운 문제였어. 그 다음에 지금 대입했잖아. 근처의 문장들을 이렇게 읽어 나가면 답을 낼 수 있단 말이야. 원래 문제 그렇게 푸는 거야. 어려운 문제였다. 성공적인 통합. Integrate가 통합하다야. 수학에선 적분하다란 말이야. Integrate의 명사가 integration이야. 통합. 수학에선 적분. 그치? 학교에서 다 끝났대요. 사십 번까지. 그치? 최근에 했던 문제니까 기억이 나야지. 답도 기억이 나야. 유빈 답 몇 번이었어?
사 번.
웃기고 앉았네. 아니, 확 그냥 웃기고 앉았네.
사 번 맞아요. 삼 번인가?
어? 몇 번이야 답?
이 번.
나 일로 와, 니네.
아니, 몇 번인지 어떻게 아니, 근데 기술에 초, 그러니까 아, 잠깐만.
하나씩 하나씩 맞고 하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어?
저 말할 수 있어. 기술에 초점을 맞춰, 아, 기술 그런 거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기술 그 자체에 초점을 맞추려고 오 번이에요?
그 오 번이잖아, 그게. 어, 그래. 그럼 답을 안 해. 그 오 번이야. 지금 막! 야, 바로 막 했잖아. 뭐가 답인지 몰라요. 교육 기술의 성공적인 통합. 교육 기술의 성공적인 통합은 특징 지어지고 있다. 수동태. 뭐에 의해서? By that technology. 그 기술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고 있다. 음? 명사 바로 뒤에 나오는 ing는 뭐라 그랬어? 현재 분사라 그랬지? 근데 그 현재 분사가 수동으로 돼 있다면 being regarded. regard가 보다야. 그러니까 보여지고 있는, 여겨지고 있는. 기술이 보는 게 아니라 보여지는 거란 말이야. 수동이잖아. 이 being은 물론 생략할 수 있어. being regarded에서 being은 생략할 수 있는데 이제 이거를 regarding 이렇게 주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고. 그다음에 여기도 물어볼 수 있었어. 성공적인 통합이 특징 지어지고 있어. is marked. 이걸 만약에 marks 이렇게 하면 틀린 거란 말이야. 사용자들에 의해서, 어? 사용자들에 의해서 뭐로서? An unobtrusive facilitator. 요 단어 앞에 줬단 말이야. 아이고. 자, 눈에 띄지 않는. 그럼 un을 빼면 이게 뭐겠어? 눈에 띄는 일 거 아니야. obtrusive가. 그치? 어. 삼 학년 됐을 때, 삼 학년 됐을 때 꽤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이번 수능에서는 이 단어를 줬어. 줄을 다뤘단 말이야. obtrusive가 분명한, 눈에 띄는 이고 unobtrusive가 눈에 띄지 않는.
알아두고 어차피 내년에 봐야 되니까. 어. 사용자들에 의해서 여겨지는 그런 기술에 의해서 특징 지어진단 말이야. 뭐로서 여겨져? 원래 regard A as B가 A를 B라고 여기다인데 그게 수동태가 된 거야. 사용자들에 의해서 눈에 띄지 않는 facilitate가 뭐라 그랬니? 뭔가에게 편의를 제공하다야. 그리고 or를 붙였으니까 행위자일 거 아니야. 편의를 제공하는 것. 눈에 띄지 않는 편의를 제공하는 것으로서 소비자들에 의해서, 사용자들에 의해서 여겨지고 있는 그런 기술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고 있다. 첫 번째 문장부터 만만치 않아. 뭐에? 학습과 교육, 학습 또는 교육 또는 퍼포먼스. 학생들의 어떤 수행 능력, 학습 능력이겠지 뭐. 이런 것에 있어서 눈에 띄지 않는 편의를 제공하는 것으로서 여겨지고 있는 기술에 의해서 특징 지어지고 있다. 교육 기술에 있어서 성공적인 통합이라는 것은 어, 바로 이런 기술에 의해서 특징 지어진다. 그 초점이 shift. 명사랑 동사랑 형태가 똑같아. 명사일 때 뭐야? 전환 또는 교대 근무란 말이야. 동사일 때는 전환시키다 또는 전환되다. 전환되다 자동사로 쓰였네. 그 초점이 전환될 때 from the technology, 기술로부터. 어떤 기술이야? 또 똑같이 돼 있어. being used. 사용되어지는 그런 기술로부터. 어? From A to B야. From A to B. A부터 B까지. 사용되어지고 있는 기술로부터 to the educational purpose. 교육적인 그런 목적. That technology, 기술이 제공하는. 요 that은 목적격 관계대명사겠다. 선행사가 purpose야. 선행사가 있어. 기술이 제공하는 교육적인 목, 어, 목적의 목적으로 from A to B, A로부터 B로 shift, 변환되다. 그 초점이 사용되어지고, 사용되어지고 있는 기술로부터 기술이 제공하고 있는 교육적인 목적으로 전환될 때 그때 그 기술은 is becoming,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comfortable, 편안하고 trusted, 신뢰되는 그런 element, 요소, 원소가 되어가고 있는 것이다. 그리고 동사끼리 병렬이야. 그리고 보여질 수 있다. 여겨질 수 있다. 뭐로써? 요 as가 전치사란 말이야. 전치사. as가 전치사일 때 그 뒤에 나오는 이 동명사 being은 참고로 생략할 수 있어. 내가 생략 안 하고 좀 남긴 거야. 생략해도 되는데 성공적으로 통합되어졌다. Being integrated. 여기를 Successfully integrating 이렇게 능동태 동명사를 써주면 안 된단 말이야. 성공적으로 통합되어진 것으로 그렇게 보여질 수가 있다. 되게 어려워. Few people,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직역하면 그렇게 해석해야지. 의역을 하면 이런 사람들은 거의 없다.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준다니까 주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 Few 뒤에는 복수명사. 복수명사 앞엔 few. 만약에 뒤에 단수명사였다면, 셀 수 없는 명사였다면 few 대신에 little을 썼을 거야. 그치? Little 안 돼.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give a second thought. 이건 그냥 관용적인 표현이야, 얘들아. Give a second thought? 두 번째 생각을 주다? 두 번째 생각이 뭘까? 이걸 한자로 하면 재고. 다시 한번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give a second thought 하면 재고하다라는 뜻이야. 다시 한번 생각하다란 말이야. 직역해봐. 뭐뭐의 두 번째 생각을 주다? 즉 뭐뭐를 다시 한번 생각하다. 재고하다겠지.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이런 사용을 재고해. 그러니까 이런 사용을 재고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그 말이네. Ballpoint pen. 이걸 우리가 줄여서 볼펜이라고 하는 거야. 볼펜의 사용을 재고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Although 접속사야. 나 윤홍현 although랑 despite도 구별 못한다며. Despite는 전치사니까 저렴 안 돼. Although는 접속사잖아. The mechanism 작동 원리. 볼펜의 작동 원리겠지. 이게 동사일까? 이게 만약에 동사라면 작동 원리가 포함시켰다. 말이 되냐? 포함된 작동 원리. 이 볼펜, 볼펜에 포함된 작동 원리란 말이야. 볼펜의 작동 원리. 과거 분사. Involving 안 되고 vary가 동사란 말이야. 주어가 복수니까 복수 동사 썼지. Vary 이게 동사야. 이걸 만약에 삼 인칭 단수 동사로 varies 이렇게 쓰면 틀린 거야. 비록 관련된 그 볼펜과 관련된 작동 원리가 다양하다 할지라도 볼펜의 사용에 대해서 두 번 생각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것이다.
음? 볼펜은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 걸까? 난 한번 다른 방법을 생각해봐야지. 이런 사람 없단 말이야. 그지? 그냥 볼펜 이렇게 딱 눌러 쓰는 거잖아. 볼펜에 그 사용 방법이 다른 방법이 있을 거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란 말이야. 그치? 어. 자, 관련된 볼펜과 관련된 작동 원리들이 다양할지라도 볼펜의 사용을 재고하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야. 즉, some 어떤 사람들은 use 사용한다. 어, twist mechanism. Twist. Twist. 우리말로 뭐라 그래야 돼? 트위스트. 어. 돌리는 거겠지 뭐. 돌리는 그런 메커니즘을 그렇게 사용하고 어떤 사람이 어떤 볼펜들이 있어. 어떤 볼펜들은 이렇게 돌리는 그런 작동 원리를 사용하고 또 어떤 볼펜들은 사용해 푸시 이렇게 누르는 볼펜 이렇게 눌러서 작동하는 것도 이렇게 돌려서 작동하는 것도 있잖아. 이 누르는 그런 버튼식을 사용한단 말이야, 위에. 그리고 유도부사야. 다른 베리에이션, 다른 그런 다양한 방법들도 또한 있다. 이렇게 작동 방법은 다양해. 하지만 그 볼펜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볼펜 어, 어떨 때 사용하는 거야? 필기할 때 사용하는 거잖아. 볼펜 필기하는 거 사용 말고 다른 거 사용 있어? 어? 뭐 볼펜 갖고 뭐 이렇게 뭐 칼싸움을 할 거야? 뭘 할 거야? 어? 볼펜 갖고 뭐 던지게 사용하는 거야? 아니잖아. 볼펜 작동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용 방, 사용은 하나야. 필기를 위해서란 말이야. 지금 이 문장은 왜 나온 거야? 예를 들기 위해서 나온 거야. 두 번째에다 두 번째. 첫 번째는 볼펜, 두 번째는 피씨야. 개인용 컴퓨터. 개인용 컴퓨터들이 have reached, 도달했단 말이야. 유사한 그런 수준에. 친숙함에 유사한 수준에 도달했다. For a great many users. 매우 많은 사용자들에게. 갑자기 친숙하니 왜 나와? 우리 볼펜 사람들 다 친숙하잖아. 어? 볼펜 어떻게 사용하는지 모르는 사람 없고 볼펜을 어디다 사용해야 되는지 모르는 사람 없단 말이야. 피씨도 볼펜만큼 그렇게 친숙함에 유사한 수준에 도달했단 말이야. 물론 아직도 할아버지 할머니들 중에서 컴맹 있으실지 몰라. 하지만 거의 웬만한 사람들 요새 뭐 할아버지 할머니도 피씨 잘 다루시잖아. 응? 볼펜만큼의 유사한 정도의 친숙함에 도달했어. 어? 상당히 많은 사용자들에게 있어서. 하지만 틀림없이 전부에게는 아니야, 물론. Similar 때문에, 유사한이란 말 때문에, 두 번째이기 때문에 삽입 문제가 나올 수 있어. 문법, 주제.
삽입, 배열. New and emerging technology. 새롭고 떠오르는, emerge가 이렇게 떠오르다야. 새롭게 떠오르는 기술들은 종종 introduce, 도입한다. 소개하다라는 뜻만 있지 않아. both는 and랑 함께 상관 접속사로 쓰이는 거야. 새롭게 떠오르는 기술들은 fascination, 매혹, 그리고 좌절 두 가지를 다 도입해. 사용자들에게. 새롭게 나타나는 기술들은 사용자들에게 있어서 매력과 좌절감 둘 다를 다 도입해. 새로운 기술이니까 매력적이잖아. 근데 반면에 새로운 기술이니까 어렵지. 그걸 사용하는 데 있어서 좌절감을 느낄 수 있단 말이야. 아까 얘기한 것처럼 어? 나이 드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좋은 건 알겠는데 하, 기능이 너무 많아. 어떻게 사용하는지 몰라. 응? 이게 마지막 문장이었단 말이야. As long as 뭐뭐 하는 한. 유빈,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
네. 그 사용자의 초점이 맞춰지기보다는 기술에 맞, 초점이 맞춰져야
저기 어떻게?
잘.
어, 다시 한번 얘기해봐. 거꾸로 얘기한 것 같아. 어?
기술?
기술이
초점.
어?
그러니까
기술에 초, 기, 어디다 초점을 맞춰야 돼?
사용자가 아니라 기술이죠. 기술.
rather than이 있잖아. 뭐라기보단 뭐에 초점을 맞춰야 돼?
사용자보다 기술.
사용자보다 기술에 초점을 맞추는 한 어? 사람이 that 이하라고 결론을 지어서는 안 된다. 그치? 어? 촉진하는 데 있어서 in 동명사 promoting의 목적어들이야. 학습, 교육 또는 학생들의 이런 학습 수행 능력, 이 세 가지 이것들을 촉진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하는 한 그때 사람은 ought not to conclude, that 이하라고 결론 지어서는 안 된다. 조동사 should가 있단 말이야. should를 ought로 바꿔 쓸 수 있어. 근데 문제는 뭐냐면 똑같은 거야. should는 부정할 때 should 뒤에다가 not을 붙이는 거야. should not. 근데 ought는 ought not이 아니라 ought 뒤에 있는 이게 to부정사 to기 때문에 to부정사 부정할 때 어떻게 했어? to부정사 앞에 not을 붙였단 말이야. 이렇게 붙이는 거야. ought not to. 조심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를 ought not to conclude 안 하고 이걸 ought to not 이렇게 했어. 그럼 틀린 거야.
그때 사람은 that 이하라고 결론 지어서는 안 된다. 이게 본동사죠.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되어져 왔다. 수동태야. 여기도 been 빠지면 안 돼요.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되어져 왔다라고 결론 지어서는 안 된다. 적어도 그 사용자에게 있어서는. 되게 어려운 문제였어. 일단 이게 주제문이니까 주제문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외워야지. 그치? 이 문장 외워. 다 외워야 되는데 다 외우기가 힘들다. 그럼 뭐 여기까지만이라도 외워야지 뭐. 다 외우기 힘들면 여기까지만이라도. 아, 이번에 서술형이 들어가가지고 아주 문제야. 자, 그래서 오 번이었단 말이야. 그 사용자의 초점이 사용이라기보다는 기술 그 자체에 그렇게 초점이 맞춰진다면 그럼 안 된다는 얘기야. 이걸 주는 반대지. 사용자의 초점이 기술보다는 뭐에 맞춰져야 되는 거야? 사용에 맞춰져야 된다는 얘기야. 알았니? 어? 자, 기술의 사용자는 어디다 초점을 맞춰야 돼? 기술 자체보다는 기술의 사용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 그 말이야. 오케이? 어? 자, 다시 한번 넣어봐. 그 마지막 문장에다가 사용자의 초점이 사용자의 초점이 그 기술의 사용보다 기술 자체의 초점이 맞춰진다, 맞춰지는 한 그때 그 사람은 that 이하라고 결론 지어서는 안 된다. 어? 결론 질 수 없다. 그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되어졌다고 결론 질 수가 없는 거야. 그렇게 어? 기술이 말이야 사용보다 기술 자체에 초점을 맞춘다면 그러면 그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된 게 아니란 말이야. 됐어? 그러면 그 기술이 성공적으로 통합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사용보다는 기- 저기 뭐야? 그 기술 자체보다는 그 기술 사용에 초점을 맞춰야 된단 말이야. 빈칸 추론 문제는 주제 문제로 나올 가능성이 제일 크니까 주제. 주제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어? 본문을 본문에 있는 걸 이용해 주제를 써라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문장 형태로 써라. 사용자는 사용자는 ought to 써볼게. Ought to ought to focus. 그래서 포커스를 선생님 동사로 쓴 거야. 사용자는 초점을 맞춰야 된다. 어? Focus on 뭐에? 기술의 사용에. 그지?
기술의 사용에 초점을 맞춰야만 한다. 그럼 된 거야. 뭐 굳이 굳이 좀 더 자세하게 쓰고 싶으면 오, rather than rather than technology itself. 사용자는 기술 그 자체라기보다는 기술의 사용에 초점을 맞춰야만 한다. 그치? 이렇게 쓸 수 있죠. 주제. 문법, 주제, 순서. 제일 어려운 문제였어. 빈칸 추론 문제 중에서. 답은 오 번.